네, 안녕하세요. 트레이너 제리입니다. 오늘은 공원에서 할 수 있는 가슴 스트레칭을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가슴 스트레칭 꼭 필요한 스트레칭 중에 하나입니다. 왜냐면은 항상 가슴이 앞쪽으로 구부러지기 때문에 어깨가 많이 round shoulder나 이런 동작이 많이 되죠. 그런 것들을 방지할 수 있는 그런 스트레칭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런 나무들 있잖아요. 나무들만 있으면 충분히 하실 수 있으니까 제가 하는 게 아니라 옆에 있는 이분이 같이, 우리 동영상으로 많이 보신 이분이 같이 해주실 겁니다. 팔 동작 먼저 하나씩 한번 해볼게요. 팔을 잡을 때, 그렇죠. 어떻죠? 팔 동작이 약간 위쪽으로 올라가 있는 상태, 어깨보다 팔꿈치가 더 올라가시면 안 되고요. 살짝 내려간 상태에서 쭉 늘려주시는 겁니다. 앞으로, 그렇죠. 앞으로 쭉 늘려주시고, 이때 다리는 반대쪽에 이 다리가 나오는 게 아니라 반대쪽에 있는 다리가 나올 수 있도록 잡아주시면서 해주셔야지 스트레칭이 더 잘 될 수가 있습니다. 쭉 늘려주시고, 자, 다리도 앞으로 가 있고, 그리고 쭉 갈 수 있도록. 네, 그러면 한 5초 정도 해줬으면은 반대쪽도 한번 해볼게요. 반대쪽은 당연히 반대쪽으로 넘어와서 스트레칭 해주시면 되겠죠. 했을 때 발이 앞으로 나와 있고, 그리고 팔은 좀 이쪽에 있는 팔이 앞으로 나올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스트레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가슴 스트레칭이니까 공원이나 집에서 운동하실 때나 평소에 운동하실 때 꼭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이만 트레이너 제리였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In the night.